네 분의 이제 세미파이널 사 강 대진이 결정이 됐는데 영비, 서동현 그리고 펀치넬로 타쿠아 두 분씩 이제 오엑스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그 방송에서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네. 자, 먼저 영비 그리고 서동현 씨에게 두 분에게 질문을 드릴게요. 질문은 이제 오엑스로 답해 주시면 돼요.
네.
자, 지금까지의 무대로만 봤을 때 이 대결에서 내가 이긴다. 자, 하나, 둘, 셋. 야, 너 정말 양심 없다.
아, 진짜.
지금 와서 착한 이미지 만들려 하지 마, 영비. 이대로 쭉 가. 그거 너 안 돼, 그러면. 원래 너의 이미지대로 가야 돼.
아니, 동현이가 진짜 저, 저가 생각하는 가장 붙으면 안 되는 적수거든요.
예. 어.
오랫동안.
왜냐면 동현군이랑 정반대 느낌이잖아요, 약간 느낌이.
네네네.
예.
네.
그래서 대원외고, 그리고 신동신.
대원이고. 네.
대원외고잖아.
네.
대한민국에 몇 명이나 있냐고, 사실. 자, 우리 동현군은?
영비 형은 이긴다는 게 실감이 아예 안 나서 그런 생각이 아예 안 드는 것 같아요.
어.
이길 수 있...
근데 약간 가능성이 어느 정도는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죠.
가능성은 이만큼 있어요. 영.
영?
<laughs> 여기서 영어를 생각했단 말이야.
와, 진짜.
<laughs>
대원외고에서 면접 볼 때 이랬을 거 아니야. 어.
소름 돋았어.
와. 쇼미더머니 프로듀서 자리를 욕심내본 적 있다. 하나, 둘, 셋. 어. 아니, 근데.
욕심낸 게 아니라 상상 한번 해봐.
그쵸, 그쵸. 왜냐면은 사실 우리 시청자들도 프로듀서가 되잖아요. 방송을 보면서 아, 이 사람을 이렇게 프로듀싱하면 참 좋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듯이. 자, 다음은 펀치넬로 타쿠아 씨에게 두 분에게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아요. 첫 번째 질문은 지금까지 무대로만 봤을 때 이 대결은 내가 이긴다. 솔직하게 하나, 둘, 셋. 어.
왜냐면 펀치가 랩도 잘하는데 라이브도 잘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저의 모습으로는 안 되고 훨씬 발전한 모습으로 이겨야겠다라는.
네. 어.
저는 약간 그러니까 이걸 한 이유가 저는 이 형도 <laughs> 오를 하실 줄 알고 약간 이제 서로 열심히 노력해서 뭔가 서로 이기고, 이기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한, 했는데 갑자기 예, X <laughs>
네. 하고 있다. 실패했네요. 본의 아니게 본인의 속마음만 노출을 하고.
예, 어, 아, <laughs> 어.
예. 솔직히 결승전에서 피하고 싶은 일 순위의 상대는 아니었다. 자, 하나, 둘, 셋. 어, 둘 다. 둘 다 그러면 누가 제일 피하고 싶은 순위, 사람이었어요, 일 순위는?
저는 그냥 이 둘이 너무 무서웠어요.
어, 동현이가, 어.
<laughs> 특히 얘가 제일 무서웠어요.
동현군이 굉장히 이렇게 웃고 막 이렇게 하지만 무대 올라가면 또 긴장을 거의 안 하니까. 그렇죠. 타쿠아 씨는?
저 동현이.
아, 진짜?
네.
우리 왓업쇼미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결승전 무대인데, 자, 마지막으로 약간 힌트.
저는 지금까지 제가 쇼미더머니에서 항상 비슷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던 것 같아서 제가 한 번도 안 보여줬던 모습들을 준비해봤어요.
네. 네. 어.
저도 타쿠아 형하고 엄청 비슷한 게 이전의 무대들보다 훨씬 더 솔직한 얘기들을 할 것 같아요.
음, 이번에, 네.
마음에 있던 거. 네.
저는 정말 편하게 재밌게 한 적이 없거든요. 지금. 보면 항상 친구들이랑 놀 때 모습처럼 좋은 긍정적인 재밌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요.
음, 무대를. 음, 양홍원의 좀 밝은 모습, 영비의 좀 밝은 모습을 보여주겠다.
네. 네.
저는 이번에는 좀 힘들었던 걸 좀 알아봐줬으면 좋겠는 그런 가사랑
어, 온전히 본인의 아픔,
아픔이라기보다 그냥 네, 힘들었던 거랑 쇼미 하면서 좀 힘들었죠.
힘들었던. 알겠습니다. 자, 각자 우승 공약이 있다면?
저는 점심시간 때 학교 운동장에서 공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괜찮다. 점심시간 학교 운동장에서. 오, 좋습니다.
저는 제가 흥덕고등학교 출신인데 제가 밴드부를 만들었었어요. 어쿠스틱 밴드부.
네네네.
그게 아직까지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일 등 하면 아이들에게 꿈을 전파해주고 같이 무대도 꾸며보고 이러면 좋지 않을까.
어,
네.
제가 일 등을 하면은 뭐 씨디 오십 장을 무료로 어떻게,
네.
딘딘 형이랑 싱글, 싱글 내볼게요.
내가 너랑 왜?
해주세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영비가 우승하면 저랑 싱글, 제작비는 영비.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왓업쇼미 시청자분들에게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앞으로 이게 향후 쇼미더머니 끝나고 나서 계획과 이제 마지막 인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쇼미더머니가 끝나고 우승을 못해도 멋있는 모습으로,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쇼미가 끝나도 빅나티로서의 좋은 행보들이 많이 예고돼 있으니까 그거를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든 간에 저는 계속 음악을 할 거고 멋있는 걸 만들 테니까 잘 봐주십시오.
제가 쇼미더머니 하면서 이렇게 열심히 산 게 처음이라는 음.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앞으로 이제 쇼미더머니가 끝나고 나서도 쇼미더머니 할 때처럼 열심히 살면서 발전하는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도 같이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왓업쇼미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정말로 감사드리고, 자, 마지막으로 다 같이 쇼미더머니 팔 마지막 본방사수를 외치면서 한번 끝을 내볼까요?
내일 밤.
열한 시.
쇼미더머니 팔
마지막 회.
생방송 파이널!
본방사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We are K-pop Mnet.